안녕하십니까?
어여와.
포르쉐는 어디서 난 건가요?
포르쉐? 누가 사줬어?
벤틀리는 어디 갔습니까?
벤틀리 집에 있지. 집에서 쉬고 있지.
새 차 뽑으셨는데 좀 기분이 어떠세요?
기분?
예.
아무렇지도 않아. 내 어렸을 때는 기분이 좋았는데 이제 아무렇지도 않아.
차가 몇 대 있으세요?
한 이십 대.
어떤 차가 제일 좋으세요?
일단 벤틀리하고 포르쉐만 얘기를 하면 포르쉐의 장점을 별로 찾을 수가 없어. 아, 있다. 찾아보자면 있다. 포르쉐는 태생적으로 스포츠카 같은 느낌이 있거든. 브레이크가 엄청 잘 들어. 발 얹어놓기만 하면 그냥 팍팍 주는 게 있어. 벤틀리가 더 비싸, 가격이. 벤틀리 가격이 더 비싸니까 비싼 가격, 뭐야, 가치가 좀 더 있어. 기능에서도.
어떤 점이 좀 좋으세요? 벤틀리가?
훨씬 무겁지, 차가. 포르쉐는 스포츠카라니까, 대부분이. 이게 아무리 에스유브이로 새로 나온 차인데 포르쉐 카이엔 쿠페로 새로 나온 차야. 쿠페야, 쿠페. 근데 에스유브이 쿠페인데 그래도 가지고 있는 디엔에이 자체가 스포츠카 디엔에이거든. 근데 나는 근데 체질적으로 그런 스피드를 즐기고 막 그런 스타일이 아니어서 나 운전 되게 천천히 하거든. 운전 천천히 하고 좀 이렇게 묵직한 차가 더 좋거든. 가볍고 막 날쌘 거보다.
첫 차는 뭐예요?
내 인생의 첫 차?
예.
내가 스무 살 때 구십만 원짜리 봉고차 베스타, 그걸 이제 장돌뱅이를 했단 말이야. 그거를 강원도 원주에서 뭐 진부, 뭐 평창, 횡성, 인제 이런 장에 다니다 장을 돌아다니면서 골라골라를 했었어, 스무 살 때. 그러다가 저 밑으로 내려가기 시작한 거야. 영주, 뭐 안동 이렇게 내려가다가 대구, <coughs> 대구의 옆에 영천이라고 해서 영천 그런 장에 갔었어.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결국 부산의 파라다이스, 지금 부산 파라다이스 호텔까지 내려갔었어, 장사하러. 근데 그때 이제 부산의 파라다이스 호텔은 대로에 해운대에 있는데 대로 옆에 이렇게 길이 있길래 대로 옆에 길이야. 그래서 길로 이렇게 들어갔어.
제한 속도 시속 단속이
근데 그 경비 <clears throat> 경비 아저씨 있잖아. 나를 탁 보더니 얼굴이 내 차가 이렇게 탁 내 차를 딱 보더니 얼굴 탁 이러더니 이러더라고 나를. 그래서 내가 어, 왜 나한테 저러지? 길을 길에 들어갔는데 나는 여기서 이렇게 가는 길에서 길로 들어갔어. 우회전해서. 근데 아, 아바바 가바바가 이런 느낌이야. 그래서 뭐지? 근데 아저씨니까 일단 가라니까 경찰 보고 지나갔지. 이렇게 지나갔는데 딱 나오는 데서 이렇게 뒤를 봤더니 나와서 길을 나와서 다시 봤더니 그게 파라다이스 호텔인 거야. 그래서 태어나서 이제 호텔 진입로 앞에를 처음 갔는데 거기는 호텔이 담벼락이 없어. 그냥 길가에 들어간 게 그냥 호텔 길이었어. 내가 차가 구십만 원이니까 막 녹이 슬고 썩음썩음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아저씨 생각에는 이 호텔에 들어오면 안 되는 차인 거지. 내가 가 탁 나가면서 그 마음이 쎄하면서 비참함과 그 패배감과 이거 있잖아. 그지 같은 기분이 싹 들더라고 내가 속으로. 근데 내가 나중에 성인이 딱 돼서 돈을 딱 버는 다음에 파라다이스 꼭대기, 맨 꼭대기는 아니고 엄청 비싼 방을 내가 딱 예약을 해서 딱 올라갔지. 딱 올라가서 밑에를 딱 보니까 밑에 그때 피서철이었었어. 아, 사람이 개미같이 보이는 거야.
그때는 무슨 차를 타고 가셨어요?
그때는 이제 뭐 고급, 고급 수입차를 탔었을 거야. 내가 이십 대 후반, 삼십 대 초반부터 어, 어, 수입차들을 탔었으니까. 네. 그게 수입차를 좋다, 안 좋다, 나는 그런 게 아니라 나는 내 이제 그런 뭐 그런 걸 뭐라 그러니? 업신여김 당하면서 살았던 거 있잖아.
예.
학교 다녀도 선생님들이 나만 싫어하고 고-, 돈 많고 공부 뭐 돈 많고 그런 애들하고 싸우면 그 애들 편만 들고 막 그런 기억이 너무 많거든 나는. 그래서 돈 없어서 너무 괴롭힘 당하고 선생님들한테까지도 그런 게 많, 기억에 남아서 사람들한테 너무 창피하고 그런 것 때문에 어, 그런 차를 꼭 타고 싶었었어. 남들한테 잘난 척하고 싶은 차이잖아. 돈이 없어도, 어, 돈이 없어도 잘난 척하고 싶은 차, 어, 수입차, 큰 차 이런 거에 막 타고 다니면서 뭐 허세 부리고 막 그랬었어. 나 가난하지 않으니까 난, 나 그러지 마, 나한테 그러지 마, 뭐 이런 게 있었어. 근데 그게 몸에 배서 격투기의 어떤 인생을 사는 상황에서, 근데 그때도 계속 운동을 했었거든, 어렸을 때부터. 근데 격투기 하는 사람들을 또 사람들이 무시하잖아. 뭐 싸움꾼이다, 뭐 깡패다, 뭐 이렇게 무시하니까 그런 피해의식도 있어. 이쪽 건드리지 마. 어, 뭐 깡패도 아니고 우린 돈이 없는 사람도 아니니까 건들지 마. 좀 그런 게 또 있어.
벤틀리하고 포르쉐 중에서 어떤 차가 더 좋을까요?
개인적인 의견을 얘기하라면 벤틀리. 근데 포르쉐 중에서 비교를 할 수 있는 뭐 최고가의 차 값이 얼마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런 종류가 최고가의 차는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내가 장담할 수가 없지만, 이거는 이제 포르쉐 카이엔 쿠페. 어. 이게 옵션을 풀옵션을 집어넣으면은 한 일억 육, 칠천 정도. 근데 그 벤틀리는 옵션이 거의 다 돼 있는데 그 삼억 몇천이란 말이야. 가격이 두 배 정도 더 비싸. 그러니까 직접 비교하기는 애매하지, 그지?
예.
근데 이 차의 장점은, 포르쉐 장점은 스피드하고 브레이크 기능이 엄청 좋다. 어, 스포츠카의 어떤 유전자를 가지고 있는 것 같다. 그래서 그런 거를 즐길 사람들은 포르쉐가 낫다. 어, 내 개인적인 생각이다. 끝! 이것은 요거로.